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한국만이 할 수 있는 일. 이. 신의 홀의 비밀. 삼성을 초토화하겠다라는 폭스콘의 운명이 오히려 풍전등화가 돼 화제입니다. 이는 폭스콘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던 애플마저 위태롭게 한 상황인데 삼성엔 오히려 초대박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폭스콘은 전 세계의 백이십만 명의 종업원을 거느리며 애플, 소니 등 세계 굴지의 아이티 기업을 고객사로 두고 연 백사십조 원의 매출을 올린 바 있습니다. 이에 많은 전문가는 삼성전자의 경쟁자는 애플이 아닌 제조 역량을 키우는 폭스콘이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순간에 몰락 위기에 처해버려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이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과도 무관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현재 중국인들은 카타르 월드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관중들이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축제를 만끽하는 데 반해 봉쇄된 삶을 이어가고 있는 자신들의 처지가 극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도 카타르와 비슷한 장면이 노출되고 있는데 우루과이전이 열렸던 광화문 광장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가릴 것 없이 자유롭게 응원하는 모습이 화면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붉은색 티셔츠와 태극기를 가지고 위드 코로나 시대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는 봉쇄로 지쳐있는 중국인들을 더욱 좌절시킨 장면이었습니다. 삼 년간 이어진 제로 코로나 정책에 대한 회의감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와 주요 언론사 웹사이트가 차단된 탓에 위드 코로나에 진입한 각국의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와중에 나라 밖 위드 코로나 상황이 월드컵 중계를 통해 자국에 퍼지자 그렇지 않아도 봉쇄에 지친 중국인들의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도 베이징 곳곳에서는 식료품을 사재기하려는 주민들로 긴 줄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정말 중국과 카타르가 같은 행성에 있는가를 묻는 게시물이 많이 늘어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는 중국에 진출한 해외 기업에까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애플의 최대 생산기지인 중국 폭스콘 공장은 최근 가동 중단에 돌입하기도 했습니다. 제로 코로나에 지친 노동자들이 임금 미지급과 처우에 대한 불만으로 시위를 벌이자 장저우시 당국이 이 같은 봉쇄 조처를 내린 것입니다. 노동자들은 수적으로 열세인 경비원들을 밀치며 공장 탈출을 시도했고 이 과정에서 방역 요원과 충돌하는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폭스콘이 전 세계 아이폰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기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폭스콘과 애플의 관계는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바 있습니다. 폭스콘은 천구백칠십사 년 플라스틱 부품 제조사로 시작해 컴퓨터, 통신, 가전 분야에서 세계 최대 위탁제조 기업으로 성장한 상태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중국의 폭스콘 생산법인을 세우기도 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애플의 컴퓨터 부품을 납품하면서 본격 성장 궤도에 올라선 바 있습니다. 그 후 폭스콘과 애플의 관계는 한 몸처럼 엮인 상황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아이폰 생산 속도가 삼십 퍼센트가량 떨어질 것으로 예측되자 그 위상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서 중국은 시진핑 삼 연임 확정 이후 육 개월 안에 봉쇄를 풀 것이라 기대했지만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하루 이만 팔천 명 이상으로 치솟자 상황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사월처럼 상하이식 강력히 봉쇄하지 않을 경우 제로 코로나를 달성하기는 쉽지 않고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지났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얼마 전 중국에서는 충격적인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장저우 폭스콘 공장의 직원 기숙사에서 버려진 물건이 산더미처럼 쌓여 거대한 쓰레기장이 된 모습이 포착된 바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간 노동자들이 기숙사에 남겨둔 물품인데 회사가 모조리 수거해 창밖으로 버렸던 것입니다. 폭스콘은 중국 전역에서 온 이십만 명 이상의 근로자를 기숙사에 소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중순부터 외부와의 접촉을 차단하는 폐쇄 루프를 가동했고 코로나에 걸린 직원들이 곳곳에서 발견되자 많은 이들이 공포에 떨며 집단으로 탈출했죠. 이들은 코로나가 두려워 귀향했지만 진정되면 대부분 돌아갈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 물건이 모두 버려지자 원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여에서 매달 백오십 위안을 공제하기 때문에 기숙사에 대한 점유권이 있다면서 어떻게 무단으로 침입해 함부로 물건을 버리느냐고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노동자들을 한번 쓰고 버리는 소모품처럼 취급하는 회사의 인식이 드러났다라고 주장했죠. 폭스콘은 귀향 노동자들을 불러들이기 위해 약 구만 원 오백 위안의 위로금 지급을 약속했고 시급을 약 오천칠백 원으로 올려 신규 인력 채용에 나선 바 있습니다. 입사 후에 한 달을 채워 근무하면 약 오십육만 원의 수당과 격리 생활 보조금 약 삼십만 원을 추가 지급하겠다는 약속까지 했습니다. 인력을 모으기 위해 퇴역 군인 등을 대상으로 호소문을 발표했을 정도입니다. 결국 입사 지원자는 십만 명이 넘어섰고 신규 채용은 중단됐죠. 약 한 주일가량 기초교육을 거친 뒤 생산 현장에 투입시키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숙련되지 않은 인력들이 대거 투입되면서 아이폰의 품질 관리에도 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폭스콘은 보너스 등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확진 판정을 받은 직원과 기숙사를 함께 사용하게 되자 또다시 시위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최근에는 그 수위가 심해지면서 부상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루액이 섞인 물대포를 쏘아 대자 현장은 아비규환이 됐습니다. 결국 시위를 멈추고 회사를 떠나는 직원들에게 일 호비 등의 명목으로 백팔십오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자 일순간에 이만 명의 노동자가 공장을 떠나며 또다시 가동이 멈춰선 상황이 됐습니다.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등 연말 성수기를 앞둔 애플의 비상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장저우 공장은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던 곳입니다. 최근 신제품을 출시해 한참 효과를 받을 시기이지만 공급 부족으로 제품을 받기까지 한 달 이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주문해도 내년 초나 돼야 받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반사이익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삼성은 최근 애플의 높은 충성도를 가진 이들에게 울타리를 넘을 시간이라는 광고했습니다. 이는 폭스콘의 탈출 상황을 광고에 빗대어 대중들에게 부각한 상황입니다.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이십삼 공개일 또한 이월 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작을 빠르게 공개해 점유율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폭스콘의 삼성 타도 목표마저 뒤흔들고 있습니다. 폭스콘 회장은 삼성에 대항하기 위해 글로벌 연합을 구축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부끄러운 제품 갤럭시를 사지 말고 아이폰을 구입하라. 한국인과 달리 일본인은 뒤통수를 치지 않는다. 오 년 내로 삼성전자를 꺾겠다라는 혐한 발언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폭스콘은 스스로 노동자를 하찮게 여기며 몰락을 부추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저렴한 인건비와 오랜 노동이 가능한 나라들의 공장을 지었고 하루 열두 시간씩 주 육 일을 근무시키며 노동력 착취를 일삼아 왔습니다. 이에 직원들의 잇따른 자살 문제가 사회 이슈가 됐을 정도입니다. 폭스콘은 중국에서 열다섯 개가 넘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육십만 명 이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인도, 말레이시아, 멕시코, 헝가리 등에도 공장을 두고 오십만 명 이상을 채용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폭스콘 회장은 백만 명이 넘는 인력을 관리하는 것에 인간도 동물인 만큼 여간 골치 아픈 게 아니다라는 발언에 구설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폭스콘의 제품 생산을 맡긴 미국 아이티 기업들은 소비자들의 비판을 받고 있으며 비난은 애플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폭스콘 회장의 지나친 친중 이미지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시진핑과 매년 만남을 이어오는 등 오랜 친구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폭스콘에는 중국 공산당 지부가 설치돼 있으며 등록된 당원만 삼만 명이 넘습니다. 애플 또한 중화권 매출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에 달해 유독 중국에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는 애플과 중국의 비밀 계약이 폭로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체결한 애플 씨이오와 중국 측의 삼백이십조 원 규모의 계약 내용입니다. 애플은 중국 제조업체에 대한 기술 지원과 부품을 더 많이 사용하는 조건으로 애플페이, 앱스토어 등에 대한 제재를 면제받도록 했던 것입니다. 애플의 비밀계약 후 삼성폰의 중국 시장 점유율은 크게 떨어지기 시작했고, 이는 사드 사태와 맞물려 영 퍼센트대 점유율로 추락시킨 원인이 됐습니다. 최근 중국 내에서 삼성이 최신 휴대전화를 선보였지만 호응이 거의 나타나지 않은 것도 이런 이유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심기를 건드렸다는 이유로 강력한 불매운동을 일삼아 왔습니다. 신장의 이월 원자재를 받지 않겠다고 한 나이키가 불매 대상이 됐으며 이구르족 인권 탄압의 목소리를 낸 아디다스와 에이치앤엠도 타격을 입었죠. 하지만 자신들과 크게 엮인 애플만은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광군제 기간 애플의 중국 판매 점유율은 삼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나온 이후 점유율 이십구 퍼센트로 일 위까지 올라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최근 십 년간 중국 시장에서 아이폰을 삼억 팔천만 대나 판매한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아이폰 프로를 구매하려면 약 백십이만 원 이상을 내야 하는데 이는 작년 중국 대졸자 평균 초봉과 비슷한 금액입니다. 그런데도 중국 정부의 은밀한 지원 속에 사회적 체면과 과시 성향으로 아이폰을 구매하게끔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에 몰방했던 애플의 선택은 최악의 상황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인도와 베트남으로도 눈을 돌리고 있지만 여전히 폭스콘과의 관계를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폭스콘 회장 또한 장저우 공장을 이전하지 않겠다며 버티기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이천십팔 년 이미 인도 노이다 공장을 개축하고 연 일억 이천만 대 생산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생산 측면에서 삼성전자가 애플보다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는 베트남이나 인도 등에서도 평판이 상당히 좋아 모두가 일하고 싶어하는 기업으로 뽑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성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애플을 능가하는 전략을 구사하길 바랍니다. 세계 최고 부자 빈 살만의 한국 방문은 그야말로 장안의 화제였습니다. 공식 일정인 일본 방문이 있기 전에 한국에서 모든 것을 한 큐에 해결하고 사우디로 돌아간 것은 일본인들의 마음을 몹시 불편하게 만들었다죠. 빈 살만은 나옴시티 관련 사업을 한국 기업들과 함께하기로 결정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더 큰 만족감을 드러낸 것은 해수 담수화 분야였습니다. 다른 어느 기업도 아닌 한국 기업과 함께할 수 있을 것 같다며 기뻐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해수 담수화에 있어 한국을 따라올 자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 들은 사우디 국민들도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이토록 한국을 환영하는 이유에 대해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사우디 주요 관계자들이 빈 살만 왕세자보다 약 십여일 먼저 한국에 도착해 국내 주요 기업들과 면담을 진행했는데요. 여기서 사우디 측은 자신들이 구상하고 있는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와 향후 발주 계획 등을 소개하고 우리 기업자들에게 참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일단 사우디가 해수 담수화를 선택한 이유는 사우디의 지리적 특성상 대형 하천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우디 정부는 나옴 또한 상수도의 공급을 해수 담수화를 통해서 해결한다고 밝힌 바 있죠. 나옴은 전 세계 물동량의 십 퍼센트, 원유 물동량의 칠 퍼센트가 지나는 수에즈 운하 초입인 홍해의 연안에 지어지게 되는데요. 서울의 마흔네 배 규모로 지어지는 만큼 많은 거주민이 정착할 전망입니다. 물류의 요지에 위치해 방문객 비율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부분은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주될 것으로 기대가 되죠. 우리 기업이 이번 사업을 수주하면 해수 담수화 시장에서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게 됩니다. 사우디가 이번 나옴시티 해수 담수화에 필요한 에너지 백 퍼센트를 세계 최초로 신재생에너지로만 충당할 방침이기 때문입니다. 즉, 나온시티는 친환경을 모토로 지어지는 도시라는 겁니다. 해수 담수화 기술 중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식은 증발식과 역삼투압식입니다. 증발식은 바닷물을 끓인 뒤 수증기를 냉각시켜 염분이 제거된 물을 얻는 기술이고, 역삼투압식은 염분을 걸러내는 반투막에 높은 압력으로 바닷물을 통과시켜 식수를 확보하는 방식인데요. 이 두 공법 모두 높은 에너지가 소요되고 대부분 화석연료로 충당됩니다. 특히 증발식의 경우 역삼투압식보다 순수한 물 추출에 유리하지만 에너지 소모는 세 배, 네 배나 높습니다. 역삼투압식 역시 증발식보다는 경제적이지만 높은 압력을 가해야 하는 만큼 상당한 에너지가 소요되죠. 그런데 이걸 화석연료 없이 백 퍼센트 친환경 에너지만을 이용해서 해결해야 하는 과제인 건데요. 전 세계 해수 담수화 플랜트의 절반 이상이 집중된 중동은 물론이고 다른 나라에서도 전례 없던 시도입니다. 하지만 우리 기업들은 사우디 측의 제안에 선뜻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의지가 있음을 피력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이미 사우디를 포함한 중동 지역에서 다수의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이 있기 때문이죠. 국내에는 대형 플랜트 사업부터 핵심 필터 기술력에 이르기까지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게다가 신재생에너지 기술을 겸비하고 다양한 대형 사업을 함께 진행해온 파트너십과 중동 시장에서의 인지도 등도 한국 기업들을 찾는 배경이 됐을 거란 분석도 전해집니다. 사우디가 괜히 접촉을 시도한 게 아니라는 소리죠. 놀랍게도 한국은 이미 이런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를 성공시켜본 경험이 있는데요. 바로 사막 한가운데 설치된 자이언트 정수기로 불리는 해양 플랜트입니다. 중동 건설 붐이 이르던 당시 많은 한국 기업들이 진출해 활약을 펼쳤는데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활약을 보였던 분야가 바로 해수 담수 및 플랜트 건설이었습니다. 한국이 본격적으로 중동에 진출할 때 한국은 해수 담수화 분야에서 후발주자일 뿐이었는데요. 당시 중동 건설의 선두에 있던 국가들에 비해 기술적으로 한 발 뒤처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은 오랫동안 중동 사업에서 해외 기업들의 하청업체 역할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맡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해내면서 기술적 노하우를 빠르게 습득했습니다. 오늘날 중동의 진주라고 불리는 두바이의 시작에는 두산중공업이 건설한 아랍에미리트의 후자이라 담수 플랜트가 있으며, 후자이라 담수 플랜트가 없었다면 두바이의 급격한 성장도 없었을 거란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열사의 땅에서 숙명으로 여겨졌던 물 부족. 하지만 오일 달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고 있는데요. 해당 담수 플랜트를 통하여 하루 평균 사십오 톤에 달하는 바닷물이 정화되며, 이는 아부다비와 두바이에 사는 인구 중 백오십만 명이 풍족히 사용하고도 남을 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건설 당시 담수 플랜트를 건설해야 할 지역의 환경이 너무 열악하고 사막의 모래바람과 염도 높은 바닷물이 기계를 금세 부식시키는 탓에 많은 기업이 두 손 들고 포기하기 상황에서 두산은 우리가 할 수 있다며 자신 있게 해당 프로젝트에 뛰어들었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두산의 이런 모습에 불신 가득한 시선을 보냈지만 두산은 보란 듯이 해수 담수 플랜트 건설에 성공하면서 실력을 증명해냅니다. 이때 배운 기술과 노하우로 두산은 현재 담수화 기술에서 세계 일 위라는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아랍에미리트 정부로부터 약 팔천억 원에 수주한 이 사업은 당시 담수 용량 기준 세계 최대 규모, 최초 증발식, 역삼투압식 혼합 담수 시설이라는 기록과 동시에 이십이 개월로 동급 최단 생산 공기 달성이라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후자이라와 같은 담수 플랜트 덕분에 사막 지역인 아랍에미리트의 수도 아부다비와 두바이 등 대도시의 도심은 전혀 사막이라곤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푸른 모습과 함께 도시 곳곳에 잔디가 깔려있고 나무가 심겨 있는데요. 또한 정원 흙바닥 밑에는 한국 주택의 난방 보일러 파이프가 깔려있듯이 물을 공급하는 호스가 꼬불꼬불 깔려 있습니다. 두산은 물 관련 사업은 이미 본인들의 주력 사업으로 자리 잡았다면서 두바이를 거점으로 중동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두산중공업은 중동에서 아이오 설비 플랜트 수주 세 건을 독식하는 등의 위상을 한껏 뽐냈습니다. 이처럼 두산이 사업 포트폴리오 자체를 물 관련 사업으로 재편한 이유는 해당 사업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시장 규모가 급격하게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담수화 기술은 사실 일본, 유럽 등도 보유했지만 원전, 풍력, 태양광 등 분야에서 높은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의 수주 경쟁력이 더욱 높다. 이번 사우디 네옴시티 해수 담수화 시장은 국내 주요 수처리 기업들의 새로운 활로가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물 산업 시장은 미국의 서부 개척 시대처럼 물 시장의 확대 속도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어 물 산업의 가치가 그 시대 금산업의 가치와 맞먹는다는 뜻의 블루 골드 시대라는 말이 생길 만큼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혹시 전래 오화 가운데 봉이 김선달을 기억하고 계시나요?
주인공 김선달은 대동강에서 물을 깁는 물장수들을 동원해 마치 물세를 받는 것처럼 한양 상인들을 감쪽같이 속여 사천냥이란 당시로선 엄청나게 큰 돈을 받고 대동강의 물을 사용할 권리를 팔아치웁니다. 이는 당대의 세태를 풍자한 구전설화로서 사람들에게 김선달은 천하의 사기꾼으로 통하는데, 이는 물이란 재화는 공짜라는 인식을 바닥에 깐 생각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물 관련 비즈니스는 석유보다 부가가치가 더 큰 유망 사업으로 화려하게 변신하고 있는데요. 물 관련 사업이 앞서 말했듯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떠오르는 셈이죠. 당장 집 주변 가게에서 파는 생수 제품의 가격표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웬만한 음료수 가격과 비슷하거나 혹은 비쌀 때도 있으니 이것만 봐도 물 관련 사업의 수혜성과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전 세계적으로 수자원이 급속히 고갈되는 데다 남아있는 물마저 점차 오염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물이 귀한 시대로 바뀌고 있기 때문이죠. 실로 물 부족 현상은 상상 이상으로 심각합니다. 유엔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께면 전 세계 인구 중 이십칠억 명이 식수 부족 상황을 맞게 되며 비슷한 시기에 전 세계에서 다섯 나라 중 하나꼴로 심각한 물 부족 사태를 맞게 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도 있습니다. 수질 오염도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전 세계 십일억 명이 안전한 물을 마시지 못하는 실정이며 또 해마다 오백만 명 이상이 나쁜 물을 먹고 탈이 나는 수인성 질병으로 숨지고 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전쟁으로 인해 사람이 숨진 비율의 열 배에 달합니다. 이런 연유로 전문가들은 물 쓰듯 물을 사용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입을 모읍니다. 에이치경제연구원의 유호연 선임연구원은 심지어 이십 세기 전쟁의 대부분이 석유를 얻기 위한 것이었다면 이십일 세기 전쟁은 물을 얻기 위한 게 될 것이라고 말할 정도죠. 물 산업은 말 그대로 물을 찾거나 공급하고 또 사용한 물을 처리하는 것까지를 통틀어 일컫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상하수도 사업을 비롯해 바닷물을 민물로 만드는 해수 담수화 사업이나 생수 제조업이 대표적인 물 사업이죠. 특히 상하수도 사업은 전체 물 사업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덩치가 가장 큽니다. 이천십 년 기준으로 세계의 물 산업 시장의 규모는 오 점 영칠오억 달러였습니다. 이 점 팔공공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시장 및 이 점 오공공억 달러 규모의 조선업 시장보다 두 배 이상 큰 걸 알 수 있으며, 이후 이천이십오 년 세계의 물 산업 시장은 팔 점 육오공억 달러 규모로 이천십 년에 비해 칠십 퍼센트가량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이처럼 중요한 물 관련 산업 분야에서 한국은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 산업 분야에서 한국의 위상이 앞으로 얼마나 더 높아질지 궁금해집니다.